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 세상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 프로토 승부식 십칠 회차 화요일 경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올렸던 예상이 그렇게 뭐 좋은 결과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좀 죄송한 마음도 있고요. 어, 제가 올리는 예상을 들으시고 또 피해를 조금씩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또 그분께도 죄송한 마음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제가 방송을 이 년 가까이 시작을 했습니다. 어, 제가 방송을 이 년 가까이 하고 있는데, 어, 매일 매일 좋은 결과를 만들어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어, 매일매일 천오백 분 이상이 방송을 들어주고 계십니다. 뭐 제가 또 잘할 때는 모든 경기를 적중시켜 드릴 때도 있고 또 구매 내역도 적중을 시켜 드릴 때도 있습니다. 무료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 뭐 아침 일찍 또 힘을 빼는 댓글은 조금 자제를 좀 해주시고요. 이 년 넘는 방송이라는 얘기는 그래도, 어, 제 방송을, 어, 제 방송을 들으시고 도움을 받는 분들도, 어, 있고 또 제 방송이 또 베팅하는데, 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꾸준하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뭐 계속 할 예정이고요. 조만간 또 저의 직업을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방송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어, 저의 직업도 말씀드리면서 어, 또 방송을 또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어제 그런 안 좋았던 결과 죄송스럽고요. 오늘은 좀 더, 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프로토 승부수 십칠 회차 화요일 경기 말씀드릴 거고요. 어, 케이비엘 한 경기, 한국가스, 서울삼성, 그리고 KOVO 여자 경기, 페퍼저축, 지에스칼텍스, 남자축구 아시안컵, 어, 요르단과 한국, 스페인 에프에이컵 한 경기, 마요르카, 소시에다 어, 네 경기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은 제가 구매 내역 한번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내역 영상 말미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좋아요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십사 번 경기입니다. 한국가스 서울삼성 경기. 제가 서울삼성에게 두통수를 두 번 연속 맞았습니다. 어, 이번 서울삼성, 어, 부산 케이씨씨와 창원 엘지 경기 두 번 다 서울삼성 패배를 말씀드렸는데, 어, 서울삼성이, 어, 사 점대의 역배를 만들어내면서 저에게 좀 아픔을 줬던, 어, 서울삼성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 번째 서울삼성 경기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최하위를 이 년 연속 할 것 같고, 그리고 한국가스는 최근에 흐름이 올라오면서 칠 위까지 올라왔지만 그래도, 어, 육 강까지는 좀 불안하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의 흐름은 뭐 두 팀이 다 좋습니다. 서울삼성이, 음, 강팀 상대, 창원 엘지, 부산 케이씨 상대 홈에서, 어, 짜릿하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창원 엘지 상대는 두 점 차, 그리고 부산 케이씨에게는, 어, 아홉 점차 승리를 거뒀는데, 어, 상당히 그날 경기 두 번의 경기에서는 서울 삼성 선수들이 고른 득점을 하면서, 어, 좀 경기력이 나와줬던 그런 두 번의 경기라고 볼 수 있고요. 한국가스, 어, 고양소노에게 팔십삼 대 육십육으로 승리하면서 일단 연패는 끌어냈습니다. 좋았던 분위기에서 한풀 꺾였지만, 어, 다시 연승을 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 어, 한국가스의 라인업을 보면은 역시 뭐 니콜슨 선수가 주축이 될 것 같고요. 또 맥스웰 선수, 벨랑겔 선수, 거기에 뭐 이대헌 선수까지 좋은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울 삼성 같은 경우는 이제 코번 선수 뭐 득점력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고 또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 직전 경기. 거기에 이정현 선수가 직전 경기 좋은 경기를 했는데, 아, 이정현 선수가 이렇게 두 번 연속해서 좋은 경기력이 잘 나오진 않습니다. 체력적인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경기는 조금은 좀 힘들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상대전적 올 시즌 어, 세 번의 대결이 있었는데 이 승 일 패 한국가스가 앞서고 있고, 어, 한국가스가 홈에서 두 번 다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결 한국가스의 홈이라는 점, 또 서울삼성이 두 번 연속, 어, 홈에서 어려운 승리를 거뒀다는 점, 어, 세 번의, 어, 우연은 없다. 네, 서울삼성이 삼 연승을 하기에는, 어, 제가 볼 때는 팀 전력이 삼 연승 할 수 있는 전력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저는 한국가스 자, 홈승 그대로 한번 인정을 해주고요. 일 점 이삼 가져갈 겁니다. 그리고 어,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어, 백육십육 점 오 기준점을 주어졌습니다. 두 팀 다 수비가 강한 팀들은 아닙니다. 어차피 공격력으로 승부를 해야 되는 팀이기 때문에 자, 오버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요. 배당 노리신 분들은 자, 마이너스 육 점 오까지 한번 핸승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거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가스 서울삼성 경기는 홈승, 오버 핸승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오십이 번 경기 페퍼저축 지에스칼텍스 여자 KOVO 여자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은 일반적인 배당은 삼 점 팔육, 일 점 일사인데 저는 오십이 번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핸디 페퍼에 플러스 이 점 오 갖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플러스 이 점 오일 때 배당이 일 점 사오, 이 점 이사입니다. 페퍼저축 정배당이고요. 자, 이번 경기 일단은 뭐 지에스칼텍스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가 맞습니다. 어, 지에스칼텍스가 흥국생명에게 삼 대 오로 패하긴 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경기력은 나와주고 있었고 마지막 좀 힘에 부치는 모습을 보였지만 기본적인 전력은, 어, 이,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페퍼저축은 연패를 끊어낼 수가 없는 그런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백약이 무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최근에 좀 고무적인 부분은 어, 현대건설 두 번의 경기에서 한 세트씩 땄고 도로공사에게 한 세트씩 땄기 때문에 한 세트 정도는 가져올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전력은 뭐 지에스칼텍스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고, 어, 지에스칼텍스의 승리가 예상되지만 핸디로 접근했을 때 어, 저는 페포가 한 세트 정도는 가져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핸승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도 뭐 두 팀이 한 세트 이상씩은 가지고 올 수 있다 보기 때문에 어, 기준점 백칠십오 점 오, 어, 한 세트만 가져온다면은 뭐 거의 오버가 날 확률이 높습니다. 어, 페포저축 지에스칼텍스 경기는 핸승 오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오십사 번 경기죠. 어, 남자 축구 아시안컵 사 강전 요르단 한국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은 육 점 이공, 삼 점 육공, 일 점 사일에서 한국 정배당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가 뭐 체력적인 부담이 있든 뭐 경기력이 좋지 않든 배당은 한국의 정배당, 그리고 주어질 만큼 주어졌습니다. 음, 일 점 사일 음, 나쁘지 않은 배당이라 보여지고요. 저는 일 점 사일이 승부를 할 수 있는 배당이라 보여집니다. 일 점 사일에 엮어서 다른 경기 추가하신다면 충분히, 어, 두 배당 넘게 나오기 때문에 한번 승부를 해보시는 걸 한번 추천드려보고요. 자, 우리나라 최근 계속해서 무승부를 거두고 있죠. 어, 네 번의 무승부, 뭐 호주와 경기에서도 뭐 승리라고 했지만 결국 전후반 사십오 분, 구십 분 경기에서 무승부를 했기 때문에 자, 네 번의 무승부입니다. 그 시작점이 요르단 경기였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결자 해지라고 요르단 경기를 맞아서 무승부를 좀 끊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르단, 어, 이번 대회에 그래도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전력에서 차이가 납니다. 일단 뭐 피파 랭킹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고 있고요. 어, 손흥민 선수, 황희찬 선수, 이강인 선수를 보유하고 있는 우리나라가 뭐 가면 갈수록 좀 더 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토너먼트라는 게 그렇습니다. 어, 결국은 분위기를 타고 있는 팀이 훨씬 더 유리해 보이는 상황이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려웠던 경기들을 계속해서 이겨냈기 때문에 이번 경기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서고 있는 요르단에게 충분히 승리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십니다. 일단 뭐 한국의 승리 홈패 한번 예상해 보고요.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는, 어, 우리나라가 한 두 골 정도는 뭐 기록할 수 있지 않나 보여지고 있고, 어, 수비적으로 김민재 선수가 빠졌다 하더라도 어, 최근에 다시 한번 수비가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요르단에게 실점하지 않는다, 그쪽을 한번 예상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언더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요르단 한국 경기는 우리나라의 승리 결승까지를 바라보면서 홈패 그리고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칠십삼 번 경기 마요르카 소시에다드 스페인 에프에이컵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요르카도 지금 에프에이컵 세 번의 경기 모두 다 승리를 얻었습니다. 두 번의 경기에서는 무실점 경기를 하면서 승리를 했고, 또 지로나의 경기에서는 삼 대 이로 승리를 하면서 홈에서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이면서 지금 에프에이컵 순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소시에다드 네, 두 번의 경기에서 무실점 경기를 했고요. 그리고 셀타 경기에서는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두 팀이 삼 연승을 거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 뭐 상당히 좀 중요해 보이고요. 자, 저는 마요르카의 홈 경기라는 점에서 좀 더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마요르카가 지진 않는 그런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는 핸승 쪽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싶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네, 두 팀 합쳐서 두 골 이내의 승부 언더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배당을 노리신 분들은 무승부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경기 말씀드렸고요. 구매 내역 같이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매 내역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국가스 서울삼성 승리, 어, 승호패 승입니다. 페퍼저축, 지에스칼텍스 오바, 그리고 요르단 한국 패배해서 세 경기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어, 참고들 하시고요. 자, 오늘 일반 예상 구매 내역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고, 그리고 적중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